아, 게임 더럽게 안 되네 오늘. 저격이지. 야스오가 뭐하러 코르키를 밴해. <laughs> 어이가 없어. 골드 복구 빨리 하고 싶은데 골드 복구를 빨리 해야 솔랭을 안 할 것 같아. 솔랭하면 스트레스만 받고 아주 그냥. 아우 정말. 아, 막상 코르키 인기 많아지니까 싫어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<laughs> 코르키 하지 마세요. 아, 나만 할 거야. 내가 좋다고 할 때 아무도 안 쓰더니 씨. 너프 먹고 다 안 쓸 때? 아니 지금이 너프 먹고 다 안 쓸 때였어. 겨우 그냥 무덤 도굴해가지고 파내고 왔더니만은 씨. 이번에 우르프라이더 코르키 써볼까? 아니 이거 일러스트부터가 너무 구려. 이거 좀 리뉴얼하면 예쁠 것 같은데. 그 북극에 있는 바다사자 있잖아, 하얀 거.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면은 좀 예쁠 것 같은데.
코르키 할 거야.
와, 우르프다. 우르프 왜 이렇게 팔이 종이 조각 같아? 코르키 그리고 너무 불안하게 앉아있는 거 아니야? 이거 타다가 떨어질 것 같아. 오, 근데 헤엄치는 거 좀 귀엽다. <laughs> 헤엄치는 거 좀 귀여울지도? 우와! 오! 야, 이거 컨트롤 삼 로데오네? 오, 신기하다. 어, 뭔가 평타 왜 이렇게 빠른 거 같지? 희한하다. 오, Q가 이상해! Q가 이상해. 어, 이거 약간 잠깐만. 이거 모션이 적응이 안 되는데? 어, 뭔가 평타 날아가는 게, 투사체 날아가는 게 엄청 빠른 느낌이 든다? 초비 선수가 이 스킨을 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? 아닌가? 내가 하도 코르키 기본 스킨을 안 써가지고 적응이 안 돼서 그런가? <laughs> 이가 그리고 엄청 넓어 보이네. 아이고, 조졌다. 오케이! 신장한테 죽었다! 이걸 노렸어. 어, 아래로 가면? 어, 아니네? 여기 있네? 어, 아니네. 베인이네, 이거? 와, 아니 왜 또 니가 다 먹어! 아, 개빡치네. 아씨, 사일러스가 이런 기분이었을까? 근데 이거 근본 스킨이긴 해. 나 시즌 쓰리 때 나 아직도 기억나. 내 친구가 피씨방에서 롤하는 거 처음 봤을 때 걔가 원딜 코르키 하고 있었거든? 근데 이 스킨 끼고 있었어. 그래서 난 코르키가 원래 이렇게 생긴 애인 줄 알았어. 어, 내 거 뺏어갔다. 치사해. 미사일 일곱 발이나 쏘잖아. 와, 저걸 타고 넘어가? 어, 하얏! 하얏! <laughs> 잡았당. <laughs> 맛있당. 강타 있나? 아, 있네. 아야야야. 나이스. 나이스. 아주 좋아. 어, 이 스킨 궁이 진짜 안 보여. 보시면 궁이 이만해요. <laughs> 개조그마치. 그래가지고 상대가 피하기가 되게 힘들어. 보통 그 웰시 코르키 쓰던 거에 거의 한 반? 진짜 조그매요. 이거 이제 큰 궁이거든, 봐봐라. 큰 궁이 이만해. 큰 궁이 웰시 코르키 기본보다 더 작아 보여.
어? 짜오야, 날 잡아줘! 날 잡아줘!
어림없는 소리.
아씨, 아깝네. 이거로 킬을 주네. 풀이 없었다. <laughs> 평타 모션 진짜 하찮다. bottom 조금 존버해보면, 어? 어우, 너무 아프다. 아, 근데 이제, 와, 뭐야! 뭔 딜이야? 아, 이거 빨간 강타 딜이구나. 아, 이런. 이거 수염이 너무 파들파들 떨려. <laughs> 개구려. 아, 왠지 이럴 것 같았어, 근데. 오케이, 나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빵. 우와, 작아서 그냥 빗나가는 느낌인데? 그건 아닌가? 빵. 안 맞아. 너무 작아서 안 맞는 것 같아. 빵. <laughs> 맞고 있는 거 맞지? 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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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 난 세다, 난 세다, 난 세다. 난 세다. 딜이 없다. 망했다, 이거. 진짜 망했다, 진짜 망했다, 진짜 망했다. 하... 내가 궁을 들고 싸웠으면 좀 나았을 텐데. 아, 궁이란다. 발커를. 어, 징크스 좀 아프다. 음... 잡아. 오, 현상금. 오, 할만하다. 아, 근데 돌풍이네? 오, 어, 궁각 좋았는데. 잡았다. 잠깐만, 나 뭐 힐 없냐? 아우, 이게 죽어. 아씨. 박나나 티비. 어? 그냥, 그냥 들 테니까 좀 잡아줘.
Nope. Nope.
진짜 스킬을 모르나? 붙어야 딜이 들어간다는 사실을? 좋아, 나쁘지 않아. 잡았다. 아우, 씨. 아우, 정말.
아, 어디다 소리야! 아, 카르마 잡을걸. 이게 모션은 아마 기본 스킨이랑 똑같아가지고. 지금이야. 와, 왜 이렇게 안 죽어? 가지고. Poking, nice. Poking. Poking, nice. Nice. 좋아, 좋아, 좋아. 잘했다, 잘했다. 이거 미드 밀고. 미드 좀 밀면 안 되나? 더 밀면 안 되나? 어, 아니다. 근데 금방 못 밀겠다. 저거 애들 나온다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오, 에반댕. 왜 그럴까? 죽긴 했고. 그냥 뺐어야 되는데. 자크가 들어가는 줄 알고 미포가 해버렸네. 나이스. 옆에 사일러스. 궁. 어, 이게 안 맞아? 궁. 나이스. 좋아, 좋아. 어? <laughs> 뭐라?
너무 키스는 안 하니 뭐.
<laughs> 야, 근데 나는, 난 뭐 천상계도 아니고 난 소시민이야. 야, 그, 부실골에서라도 좀 쓰겠다는데 그 참 너무하네.
Hmm.
바론이 없는데 낚시를 할 수가 있어? 어머. 근데 많이 밟았다. 다 밟았다. 다 밟았다. 다 밟았다. 다 밟았다. 다 밟았다. 다 밟았다. 하면 돼, 하면 돼, 하면 돼, 하면 돼. 나이스. 좋아. 좋아. 나이스. 했어. 내가 할 일 다 했어. 이거야, 이거야. 예측 별론데? 내 궁이 쩔었어. <laughs> 내 발콜 덕에 이긴 거야. 그래가지고 후반에는 차라리 조냐를 사는 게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. 지금도 초식에 올린 게 조냐 살라고 올린 거긴 한데 게임이 끝났네요. 음, 좋아, 좋아. 아, 힘들다.
어, 힘들어. 근데 작가 잘하긴 했다. 이십 점 좋아. 아직까지 이십 점 오르는데. 뭐야, 왜 카밀을 주지? 카밀이 잘했나? 카밀 뭐 잘하긴 했지. 근데 내가 딜량 일 등인걸? 흠. <laughs> 어, 어, 잠깐 누가 부른 거지? 어, 누가 나 불렀는데. 아, 카밀이네? 카밀이 나봉이었나 혹시? 미안해. 혹시 보고 있니? 너가 짱이야. <laughs> 어, 너, 너, 너가 짱이야. 나는 카밀 못한다고 한 적 없어. 하하하하. <laughs> 혹시 보고 있다면 캐리해줘서 고마워. 하하하하하. 음.